위에 있어. 위에 위에 위에.
아이고. 그, 그 위에가 그 위에야?
응.
오딘인데? 스크린 위에 오딘. 아직도 있어요? 위에?
다운 다운.
하나.
저 알갈?
아 뭐야 헤븐 헤븐 있는데? 해.
어?
아 백사구나.
어어어어어.
이거 킬조이 그거 설치물 하고 되지 않았나 이거?
왼쪽 하나 더. 총알. 뭐야?
아이,
오 뭐야?
와! 어딘?
뭐야?
에이 많다.
미드 빼요.
와 씨.
레이나 괴물이다.
오, 괴물 잡았어.
에임 싫어요?
아니 그래
이수지.
야, 내 앞에 세 명 있어.
그래.
아, 이거 이러면 이러면 내 위치 알 텐데 얘네.
음.
<laughs> 한 발도 못 맞췄어.
아니야, 오십이 맞췄어.
아 맞췄어. 아 맞췄으면 됐지. 잘했다 맞췄으면.
얘 왼쪽에 있었던 것 같은데 뭐 지금 모르겠다.
맞아 맞아.
얘 왼쪽에 있...
왼쪽에 있었어.
지금 위치 몰라 그러면.
오! 야, 왜 이렇게 갑자기 침착하는 거 잘하냐고.
쟤네 바인데?
아래쪽에 나왔는데?
와 잠깐만. 와 아레스로 오지게 잘 때렸다 쟤. 머리만 두 대 맞았어. 나이스 다운.
나이스.
들어갔다
하나
어, 미안.
하나 더.
더.
힐 받아야겠는데 그래.
어, 대가리 맞음. <laughs>
어.
언니, 눈 깔늘라 그랬는데.
오 뭐야. <laughs> 왜 이렇게 침착 잘해.
오른쪽에 하나. 왼쪽에 하나.
누나 넣어줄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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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<laughs> 백십 넣었는데.
아, 밑에 뚫림?
음.
주주고.
컨테이너 위에 하나 올라갔지 않았나? 제트?
그런 거 같은데.
제트였던 것 하나 어, 어 제트네 저 컨테이너에.
잡았음, 잡았음.
나이스 다운.
이게 맞네.
나 이거 아 비본다. 뭐야 어디에요?
주방에 내려왔어, 내려왔어, 미드 쪽으로.
세이지 여기, 세이지 여기.
주방 안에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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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내려왔어요.
나이스.
나.
미안.